조용한 농촌 풍경 속에 딱 어울리는 복층 체류형 쉼터를 소개합니다. 1층 8평, 다락 3평으로 구성된 실속 있는 구조인데요. 외관부터 정말 따뜻한 인상을 줍니다. 밝은 갈색의 M블럭 사이딩 외장재로 자연과 잘 어울리고 고급스러워서 오래 봐도 질리지 않는 외관이에요. 전면에는 시원한 대창이 있고 그 위로 어닝이 설치돼 있어서 햇빛은 부드럽게 걸러주고 비 오는 날에도 창을 열기 편합니다. 대창 아래로는 데크가 이어져 있어요. 왼쪽 측면에는 주출입문이 있고 그 옆에 수도꼭지가 있어서 외부 작업 후 바로 손 씻기 좋고요. 쉼터 오른쪽 측면에는 추가 출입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실사용을 제대로 고려해 수도가, 비닐하우스, 텃밭으로 오가기가 정말 편하게 설계됐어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주 출입문 위쪽에는 센서 등이 있고 문을 열면 아담한 현관이 나옵니다. 오른쪽 위에는 폭 60cm 창이 있어서 현관 공간이 전혀 어둡지 않고 왼쪽에는 욕실이 깔끔하게 자리 잡고 있어요. 1층 거실로 들어오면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벽지는 밝은 컬러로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해주고 벽 하부와 천장 전체는 천연 편백나무로 마감돼 있어서 들어오는 순간부터 은은한 나무 향이 느껴져요. 천장에는 흰색 실링팬이 설치돼 있어 사계절 내내 공기 순환도 쾌적합니다. 전면 대창은 이중창, 전체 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서 채광이 정말 좋고 전망이 탁 트여 있습니다. 창을 열면 바로 데크로 나가 바깥 공기를 즐길 수 있는 구조예요. 후면에는 폭 1m 창이 마주보고 배치돼 있어서 환기 성능도 아주 뛰어나고요. 바닥 난방은 두 구역으로 나뉘어 있어 공간별로 효율적인 난방이 가능합니다. 코팅합판과 열반사 단열재를 사용해서 단열과 방습 성능도 확실히 챙겼습니다. 거실 한쪽에는 일자형 싱크대가 들어가 있는데요. 크림색 무광으로 하부장이 다락 아래까지 길게 연장돼 있어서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상부장 위에는 매립등이 있어 조리할 때도 밝고요. 상판은 화이트 바탕에 블랙과 회색 잔무늬가 들어간 인조대리석, 블랙 컬러 인덕션과 넓은 싱크볼에는 샤워기형 수전과 큰 음식물 거름망까지 실사용에 딱 맞게 구성되어 있어요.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천연 편백보다 진한 밤색에 가까운 고급 멀바우 원목으로 마감했습니다. 계단 측면, 발이 닿는 부분, 그리고 다락 난간까지 모두 멀바우로 조합해서 고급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살렸어요. 다락은 천고를 높인 확장형으로 실제 체감하는 느낌이 더 넓게 느껴지는데요. 천장뿐만 아니라 벽까지 천연 편백나무로 마감해 쉼터의 가장 매력인 공간입니다. 삼면에 픽스창과 여닫이창을 함께 배치해 낮에는 불을 켜지 않아도 충분히 밝고 어느 방향을 봐도 답답함 없이 시원한 전망이 펼쳐집니다. 바닥에는 별도의 난방 기능이 설치되어 아래층보다도 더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요. 다시 1층으로 내려와 현관 옆에 있는 욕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욕실은 예쁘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데요. 밝고 산뜻한 벽 컬러와 블랙, 화이트 컬러의 욕실 액세서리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특히 전체 분위기를 주도하는 벽은 연한색, 진한색 줄무늬라서 단조롭지 않습니다. 세면대에는 고급스러운 고유목 수전을 선택했고 핸드 샤워기가 연결되어 편리합니다. 레인 샤워기 아래 코너에는 선반을 추가해 샤워 용품을 올려두기 좋아요. 레인 샤워기는 흔하지 않은 블랙톤이라 욕실 전체가 호텔처럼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이외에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는 환기창과 50m 온수기가 설치되었어요. 자연 속에서의 삶을 제대로 즐길 수 있도록 잘 만든 농촌 체류형 쉼터, 욕실까지 예쁘게 인테리어해 오래 머물고 싶어지는 공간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동식으로 설치되는 주택이지만 길이 좁은 곳에는 현장 건축도 가능하니 언제든지 대경 컨테이너로 문의해주세요. 대경 컨테이너는 실용성과 경제성을 생각한 다양한 쉼터 제작으로 영남권을 대표하는 최대 규모의 쉼터 전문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운송 설치비 100만원 이하로 양심 시공하는 기업, 합리성과 신뢰를 지켜온 대경 컨테이너에서 거품없는 정직한 견적을 받아보세요. 대경 컨테이너는 특별합니다. 만평 규모의 공장에서 생산부터 설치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가, 중고, 덤핑 자재 쓰지 않습니다. 인증받은 자재로 정직하게 만들어 고객님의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정화조, 운송료 등 옵션으로 마진 남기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닥 아연각관까지 두껍고 튼튼하게 만듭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대경 컨테이너에 더 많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가 궁금하신가요? 대경 컨테이너 유튜브로 놀러오세요.